내가 봤을 때 칼로리 적혀있지 이만큼 칼로리 태워야 되는 거야. 설마 우리 카카오가 먹었는데 게임을 시키겠어? 윤호야, 네가 해줘. 우리가 부를게.
아, 그래. 오케이.
윤호야, 나 라면 하나에 순살 닭꼬치 하나에 소떡소떡 하나에 콜라 하나.
다 먹는다고?
원래 뒷일은 생각 안 하고 버리는 기라. 니 뒷일 생각 안 하지, 니도?
응, 당연하지.
인서트 완료. 이야, 면발이 억수로 부드럽네. 플러스 알파 들어갑니다. 플러스 알파. 이제 무라일체. 인서트 완료. 와.
다 떨어.
땀방울은 거짓말하지 않는다고. 인서트 완료.
오, 어디서 또 북소리가.
조용하다 캤다.
오늘 밤에 이거 숨겨놓는다 내가 진짜.
야, 이제는 그냥 열어.
하나, 둘, 셋.
재산, 재산.
3연속으로.
아, 뭐하노? 아, 오케이, 감 잡았고.
뭐예요?
이게 왜 여기 있어? 지금부터 너의 능력을 보여주라. 정체를 완벽하게 숨겼을 때 당신은 이 팀의 히어로가 된다. 알았다. 마피아죠. 나 이런 거 처음 해봐요.
아, 미니 운동.
아, 미니 운동이구나.
그래.
야, 뭐지?
손가락으로 한 거야?
아니, 좀 둔탁한데?
저거 내 멘탈 부서진 소린데 저거? 저거 내 멘탈 부서진 소린데 저거?
옥수수칩.
다 맞췄는데.
아, 그래, 소리가 동그랗더라.
어부기칩이구나. 그러면 안 된대요.
안 좋아.
엑스 화이팅하고.
티내지 마요.
알았어.
됐어?
할게.
시작해줘.
응?
야, 과일은 아니야. 과일은 전술이
채소야, 채소야, 채소야. 고추인가? 고추인가?
그거 아니야. 그거 막 그 대파 막 이런.
얘 대파 못 먹어.
고추 아니에요. 피망 이런 류야.
나는 피망을 줬을.
파프리카?
아니야, 피망 못 먹는다니까?
고추, 고추, 그럼 고추, 고추. 자, 하나, 정답. 하나, 둘, 셋. 하나, 정답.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고추, 고추.
아, 당근이야?
당근을 먹지를 못하는데 계속 먹고 있어.
당근이야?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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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오케이.
전 왜 채소예요? 아이, 겉잘 그렇지. 여기서 너네가 이기면은 게임 끝. 근데 우리가 또 이긴다. 그럼 한 판 더 해야 되지? 한 번 더 해. 또 이긴다. 2대2 되지? 5라운드까지. 파이팅!
그 작은 손을 쥐고.
저희 노래 하나 틀어주시면 안 돼요?
여기 너무 조용해요.
파이팅!
야, 잘하는데? 오, 나이스.
야, 뭐야, 뭐야. 야, 산아, 너가 에이스다.
잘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야야야, 오! 야야야, 오!
손 조심, 손 조심. 만들 수 있어.
재산 화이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너가 지면 게임 끝나. 이겨볼게.
뭐야, 잘하는데, 근데?
와.
야, 이거 축구보다 재밌는데? 야, 근데 이거 스티커 진짜 소름이다, 이거.
아, 주신 거예요? 주시는 거예요?
진짜 힘들었어요.
야, 내가 여기서 산이한테
형!
받은 거야?
받은 조각!
안 해.
오메!
안 해.
야, 일단 합쳐보자.
제 노력의 결과물이 저건가요? 보고 싶으니까. 저 프리킥 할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차는 용도가 아니에요. 차는 용도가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네네.
나 나도 안고 싶어. 안 할래.
아는 방지용. 아는 방지용.
야, 오징어랑 곰 좀 친해져봐.
야, 오징어랑 싸움해봐.
어떡해.
그거 강도 제일 높은 거로 해.
아야, 그러지 말자. 아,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아야, 조절한 게 없다, 민기야 이거. 원래 옆에 있는데 강도 조절. 아, 야, 좀 이따가 무슨 얘기 할까?
아프겠네. 형이 지목을 해.
너.
왜 안 돼?
껴.
아, 나 근데 아픈 거 진짜 싫은데.
아, 이거 검진 갈게요.
어, 검진. 야, 이거 검진 아니야. 저기 올라왔어.
아, 형 껴, 껴, 껴.
아, 무서워. 아니지, 이거는.
나는 솔직히 내가 좀 잘생겼다 생각한다.
절대 아니야.
야, 근데 이거 사실 나오면 이거 굉장히 대국민 사기극인데. 아니 진짜. 맨날 우리 앞에서 봐봐, 난 못생겼으니까 이러면서 혼자 거울 보면서 나 잘생겼어.
얘 말 들었냐고 방금. 네가 뭐가 잘생겼는데 나한테 이러는데?
난 못생겼으니까 이러면서.
끼라 뭐 하는데?
빨리 껴. 아, 손 대.
질문 내가 하는 거.
야, 형이 하는 거야. 형. 센 해.
한번 하자, 산아.
그래, 한번 하자. 방송 뽑자.
내가 해봐도 돼.
질문 내가 해봐도 돼요?
어, 너가 해봐. 센 거 해봐.
솔직히 우산 해체하고 싶다는 생각이 든 적이 있다. 없다. 없다.
그래, 너네 그만할 때 됐어.
야, 이것도 그만해. 야, 이거 우리 사이에 우정을 금가게 하네. 야, 갖다 버려 이거.
당황했다.
갖다 버려 이거.
야, 뭐하냐 우리 이제 잠깐?
잠깐. 야, 내 먼저 간다. 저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산입니다. 감독님들 잘 부탁드립니다. 감독님. 저 여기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한번 주셔야 돼요. 감독님. 와. 감독님.
박수 쳐주세요, 가운데서.
아니야, 박수 한 번.
이거 꼭 써주세요.
한 번 더. 네, 한 번 더요?
땀티슈 좀요. 땀티슈.
좀 바닥에.
야야야야야. 좀 특별하게 줘, 특별하게.
이걸로 특별했어 이미.
어?
이걸로 이미 특별했어.
아, 재미없어. 식상하게.
이거 뭔지 알아요? 라이언 이모티콘인데.
베개 뭐야?
이거 장미꽃 하나 물어줘야 돼요.
이거 아세요?
복근 있는 사람?
아, 복근 이거 하면 되겠네.
이거
또 뭐였지? 뭐?
봐봐, 확인만 할게.
어? 잘 있어.
아니, 확인하고 나와.
아니, 카메라 너무 많아.
아니, 괜찮아. 나 볼게, 나 볼게. 나 본다고.
아, 이렇게 보면 되잖아.
잘
잘했어.
필요 없어 난 it's okay. I'm over 가슴만 더 뜨겁게 지워버리지 널.
뭘 쳐다봐? 일로 와. 네?
이거 CG 꼭 입혀주셔야 돼요.
아니, 내가 봤을 때 감독님들 이거 안 해.
아니면 정인이
안 하고 이 그대로 써. 그러면서
야, 자막으로 빛, 그저 빛.
야, 갈 때 됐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게?
나 안 가. 나 안 가. 나 여기 좋아.
됐지, 됐지. CG 되죠. 이런데 그냥 이 상태로 나오면 안 돼요, 감독님. 이 상태로 나온 거 아니죠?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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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 없어 난 it's okay. I'm over 가슴만 더 뜨겁게 지워버리지. 여기 지금 터져버릴 것 같아. 여기 붙어라 저기 붙어라 온 동네 천지가 불이 보여. 여기 지금 터져버릴 것 같아. 우린 뜨겁기 위해서 어떤 것도 필요. 불놀이야 불놀이야 말리지 마 말리지 마 웃지 마. Pop it away. 여기 지금 터져버릴 것 같아. This place is gonna blow, shoot that cover.